안녕하세요. Doctalk 네이버 지식인 상담한의사 김하늘입니다. 어, 말씀하신 꼬리뼈 부위의 통증, 다리 저림, 허리를 굽혔다 펴기 힘든 증상은 허리 디스크 탈출로 인한 신경 압박 증상으로 보입니다. 우리 몸의 척추 뒤쪽으로는 다리까지 이어지고 있는 신경이 지나가고 있는데, 척추뼈와 뼈 사이에 쿠션 역할을 하는 디스크라는 조직이 부하를 계속 받게 되면 다리로 이어지는 신경을 압박하게 됩니다. 하지로 이어지는 신경이 자극되면 신경 주행 방향을 따라서 다리로 이어지면서 통증이나 저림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임신으로 인한 체중의 증가, 또 아이를 많이 안는 등의 동작 또한 허리의 부하를 가중시켜 디스크 탈출을 자극하게 될 수 있습니다. 현재 서면상의 내용만으로 환자분 상태를 정확하게 알기 힘들기 때문에 정확한 판단과 검사를 위해 가까운 척추 전문 의료기관에 방문하셔서 검진과 진료를 받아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엠알아이 비용은 병원마다 상이하며 보험 여부에 따라 환자분이 부담하시는 비용이 달라질 수 있으므로 내원하셔서 상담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제 답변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빠른 쾌유를 빕니다. 감사합니다.